지금 보고 계신 이 배낭은 제가 군대 있을 때 가지고 다녔던 배낭입니다. 배낭 자체는 이제 미군들 가지고 다녔던 배낭이고요. 여기는 이제 Gunfighters라는 거는 이제 저희 소대의 모토였습니다. 원래 모토가 이제 Ride or Die였어요. 그런데 platoon sergeant 소대 선임하사가 이제 바뀌고 나서 Gunfighters로 이제 바뀌었고요. 이거는 미군 친구가, 같은 소대에서 근무하던 미군 친구가 그 전에 있었던 부대에서 찾던 패치를 저한테 준 거고, 저는 그 KATUSA 했을 때 이제 PT Master였습니다. 이거는 이제 Physical Fitness Excellence라고 해서 저는 최고점이었습니다. 300점이 만점인데 저는 290점이 넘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중대에서 제가 체력이 제일 좋았어요. 체력장 했을 때. 이 제도가 원래 한국에 없었어요. 일반 사병한테. 이 제도가 이제 최근에 이제 들어온 걸로 알고 있고, 이건 이제 주한 미 2사단 패치입니다. 미 2사단은 이제 인디언 패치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Red Cloud예요. 붉은 구름. 인디언 이렇게 해가지고 별에 집어넣은 거고, 이거는 제가 있었던 제8헌병여단, 제8헌병여단도 그렇고 2사단도 그렇고 2차 대전 때 아주 혁혁한 공을 올렸던 부대들입니다. 전통 있는 부대고, 이건 뭐 당연히 제가 군복에 찾던 이름 여기다 박은 거고, 이거는 이제 Air Assault, 공중 강습, 헬기에서 뛰어내리는 부대에 있었던 제 친구, 미군 친구가 준 거예요. 몸에 있던 거, 부착했던 거. 이거는 이제 Airborne, 낙하산 부대입니다. 이거는 101 Airborne Division, 101 공정대에 있었던 제 MP 친구가 준 겁니다. 저는 KATUSA에서 이제 헌병으로 미군들하고 같이 일을 했었습니다. 버리려고 했는데 그냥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